자, 우병우에 대한 얘기입니다. 진보 교육감들 약점 열흘 내로 알아오라.
세다.
그럴 줄 알았어.
야, 국정원 보고 열흘 안에 알아와. 야, 센데.
정부의 비판적 성향을 가진 박근혜 정부죠. 교육감들을 불법 사찰하도록 국가정보원에 요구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병우 건이요, 새롭게 최근에 밝혀진 게 이제 예전에 묵은 이슈는 이석수 감찰관 뒷조사 이런 거였죠. 그 다음에 과학기술계 사찰이 있었어요. 최근에.
재밌더라고요. 과학기술계 사찰.
이게 민정수석이 해야 될 일이었을까요?
그러니까 그 과학기술인 사찰을 하게 된 배경을 추론하는 게 아직 정확한 이유는, 그러니까 왜 과학기술인까지 사찰을 했느냐에 대해서 정확한 건 밝혀지지 않았는데 추론이 그래요. 이게 김명자 전 장관이 과총 과학기술인 총연합회 회장으로 이제 선출이 됐는데, 선출이란 말 자체가 투표로 뽑혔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김대중 정부 때 장관을 하고 그동안 쭉 그 민주당 계열에서 이렇게 야권 생활을 하셨던 정치인인데, 그분이 과총 회장이 되니까 어떤 놈들이 도대체 투표를 한 거지? 찾아봐. 이렇게 시작됐다고 지금 추측하고 있어요. 궁금하죠. 도대체 나는 왼쪽으로 분류됐을까? 오른쪽으로 분류됐을까? 보통 과학기술인들이 정말 이게 공돌이라고 하잖아요. 보통 우리 정말 관심 없거든요. 그런 거. 정치, 이런 뭐 사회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러니까 내가 하는 과학 연구 활동 자체만으로도 24시간이 부족한 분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나는 도대체 어느 쪽으로 분류돼 있을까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다고 합니다.
그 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가 뭐 수백 개 단체가 들어있는 그런 단체더라고요.
예, 예.
거기에 블랙리스트를 작성하는 거 말고 지금 이런 거예요. 국정원한테 일종의 영역을 주는 거잖아. 민정수석실이. 야, 교육감들 대부분 다 성향이 나와요.
용역, 예.
선거 전에.
예.
뭐 약간 좀 친정부적이다 또는 또 진보적이다.
예.
이렇게 진보적 교육감, 뭐 우리 서울의 조희연 교육감이나 이재정 교육감 이런 분들이 진보적 교육감이죠.
예.
대구 경북 쪽 교육감 2명 제외하고요.
다 해요.
나머지 뒤를 다 털었어요. 근데 털기만 했으면 좀 그래도 좀 나아. 그다음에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전교조 출신 교사의 교육청 발탁 인사, 친교육감 인사의 내부 승진, 해당 교육감들과 친분 있는 단체와 교육청의 수의계약 이런 걸 의혹으로 공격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국정원이 그 사람들을 뒤를 캐서 공격하고 뭔가 이런 거를 다 만들어주는 거예요. 프레임을 짜주는 거야.
예, 예, 예.
그래서 사실 기사에 나오지 않고 있는데 인천시 교육감 이청연 교육감이 항소심에서도 징역형을 받았거든요. 그거예요. 뇌물, 수의계약. 이거는 국정원이 깊이 관여돼서 뭔가를 만들어낸 이게 정치적인 문제로 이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아마 이청연 교육감뿐이 아니라 다른 교육감들도 아마 많이 걸려 있을 텐데 이게 시범 케이스로 인천이기 때문에 시범 케이스로 아마 된 것 같아요. 인천이라는 지역의 특수성은 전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거든요. 그런 곳이기 때문에. 그리고 더더군다나 지금 현직 시장이 새누리계고 유정복이요. 어젯밤에 눈 하나도 안 치운 개놈 공무원 새끼들. 아, 인천 아주 난리도 아니었어요. 빙판 져서. 그 대로 왕복 6차선, 7차선 이런 8차선 대로가 완전 빙판이었어요. 어젯밤에.
저 선창 1호 사건 났을 때 유정복 시장은 어디 갔어?
네. 어디 갔었뿐이 아니고요. 언론사에다 이렇게 요청까지 했어요. 이건 싫어합니다. 선창 1호 사건에서 인천시라는 말은 빼주세요라고까지 얘기했어요. 이런 개 XX.
오,
아, 진짜 어떻게 말이 안 나와요. 나 인천시에 대해서는 나는 너무 분노를 갖고 있어서 인천 시민들이 이 새누리당 출신 애들 뽑아주는 거 보면 분노가 하늘을 막 치솟아요. 막.
자, relax. Inner peace, inner peace.
아, 화나.
이너피스 하나 드릴까요?
잘하고?
사실 민주정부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이 아니고 박근혜보다 10년 전인 노무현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때 생각해봐요. 만약에 마음에 안 든다고 교육감들 사찰해가지고 국정원이 이렇게 이렇게 엮어 비리가 분명히 있을 거야. 이런 식의 보고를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바로 국정원 내부에서 비선이 움직여서 조선일보에다 갖다 꼬질렀죠. 바로 꼬질르죠.
그렇겠지.
아니, 정말 정권이 바뀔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정말 막 부린 것 같은데 왜 정권이 안 바뀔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원래 정상적이라면 이제 선거가 사실 2주 남았어요. 정상적이라고 보면.
그러네. 12월 20일.
안철수 듣고 있나?
그러니까 선거가 2주 남았는데 뭐 원래 돌리던 시스템이니까 그대로 돌리면 다시 또 새누리당 출신들이 되니까.
그러니까.
좀 약간 좀 코미디긴 하지만 갑자기 12월 20일 날 6시가 됐더니 출구조사가 발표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것을 취소를 못한 거야.
<laughs> 그럴 수도 있어.
아, 참, 네. 어쨌든 교육감들 선거에서 우리가 굉장히 많이 노력했던 것도 우리 방송의 과정 중에 하나가 들어있는데 조희연 교육감이 나중에 이제 고소당해가지고 막 재판 막 계속 가잖아요.
네.
그런 것도 국정원이랑 연관이 있을 겁니다.
다 있을 겁니다. 지금 저는 그 이청연 교육감이 지금 당하고 있는 게 아마 대표적인 시범 케이스로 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요, 이명박 정권을 무너뜨릴 수 있는 최대, 그러니까 어떤 기반을 만들었던 게 저는 무상급식, 교육감들의 진보교육감 선출. 그 당시에 누가 이겼다고 말할 수 없을 만큼 상당히 광역선거는 9대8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서울시장은 박원순 시장이 먹었지만, 드셨지만, <laughs> 맛있게, 아유 참 표현이 선출됐지만, 또 경기도 교육감은 남경필이 당선되는, 그래서 박빙이었는데 교육감만큼은 진보 교육감들이 대거 당선되잖아요.
석권을 했죠. 예.
근데 그 이유는 분명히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보수 교육감들이 난립한 거야. 득표율이 이런 걸 막 압도적으로 50% 넘어간 게 아니라 30%대로 당선되고 그런 경우는 많았지만, 그러면서 이게 진짜로 풀뿌리로부터 이명박근혜의 포갑을 견뎌낸 측면도 있는 거예요. 교육감 부분에 있어가지고. 근데 미치는 거죠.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교육감들 비리 분명히 있어. 막 다 뒤져봐 했다고 생각하니까 좀 끔찍합니다. 문무일 검찰총장의 말이 지금 상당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적폐 주요 수사는 연내에 마무리하겠다. 내년에는 민생 수사에 주력하겠다.
저는 이게 좀 그 표현 자체가 이해가 안 돼요.
잠깐만요. 우리 새날의 민정수석께 한번 고견을 구하겠습니다.
예. 예.
민정수석 나와 계십니까?
네. 예, 말씀하십시오.
<laughs> 방송 들으시는 분들이 쟤들 섞엄들이 하냐 그러시겠는데 이 말의 의도를 한번 일단 분석해 주세요.
사실은 문무일 검찰총장이요. 말한 그 정확한 팩트를 보면 조금 달라요.
키워드만 갖다 쓰니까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키워드만 갖다 쓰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팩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국정원 등에서 보내온 사건 중 주요 수사는 연내에 끝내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그리고 예, delay 시키지 않겠다.
delay 시키지 않겠다.
빨리 수사를 마무리 짓겠다. 이거 구속할 놈들 빨리 구속하고 포토라인 세울 놈들 빨리 포토라인 세워서 마무리 짓겠다.
아, 기소까지 하겠다.
그리고 기소는 그 다음 문제죠. 수사. 그리고 수사는 다른 문제입니다. 기소하고는 약간 서류의 차이 있어요. 국정원이 수사 의뢰한 부분은, 국정원이 검찰한테 의뢰한 부분은 더 이상 오지 않는 것으로 정리됐다는 보고를 받았다.
그러니까 받을 건 다 받았다 이거잖아요.
예, 받을 건 다 받았다. 그렇다고 밑에 선에서 보고를 했더라, 나한테. 그렇게 보고를 받았다라는 의미고요. 또 있습니다. 댓글 사건과 화이트리스트, 블랙리스트 의혹, 사법방해 의혹 등 수사의 주요 부분이 정리되고 있다. 이러면서 사회 전체가 한 가지 이슈에 너무 매달렸는데 이런 일이 너무 오래 지속되는 것도 사회 발전이 도움이 안 된다는 생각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뒷부분은 조금 좀 껄쩍지근한 부분이 사실은 없잖아 있어요. 그런데 지금 문무일 검찰총장의 생각은 그거죠. 빨리 마무리를 짓겠다. 이게 적폐 세력에 대한 수사를 12월까지만 하고 안 해 이제. 그런 소리가 아니라 12월까지 수사를 최대한 빨리 마무리를 짓고 국정원한테 받을 것들은 대부분 빨리 받겠다. 받아서 끝내겠다. 더 이상 요구하지 않겠다라는 이야기가 좀 들어있는 것 같고요. 이것을 땡땡땡 신문에서는 키워드를 이렇게 뽑은 거죠.
완전히 어감이 다른 건데 지금 들어봐야 돼. 그러니까 그걸 활자로 보면 안 돼.
예.
보통 이게 남녀관계에서도요. 활자로 주고받다 보면 오해하잖아요. 물결 표시 왜 안 보냈어.
이모티콘 왜 안 나왔어?
이런 거 있잖아. 오빠한테 갈게? 그래서 하는데 오빠가 그냥 세 글자만 쳤어요. 오지 마. 그러면 받아들인 사람에 따라서는 오빠를 어떻게 말했냐면 오지 마 이렇게 말했는데 받아들인 사람 오지 마!
네. <laughs>
<laughs> 이건 좀 비슷한 거예요. 우리 연말까지만 수사할 거야. 이게 아니고 최대한 빨리 수사해서 아무리 강력하고 센 이슈도요.
그렇죠.
몇 개월 동안 계속 노출되잖아요. 그럼 그걸 피로감이라고 하는 건데 그러면 이슈성 자체가 좀 많이 사라지는 측면이 있어가지고 빨리빨리 끝낼 건 끝내야 다른 걸로 넘어가죠. 그거에 대한 그 어떤 자기 생각이라고 기자들한테 말했는데 그래서 기자들이 문제인 거예요. 기자들이 이제 기자간담회를 검찰총장하고 하는데 주요 키워드만 이렇게 뽑고 기자회견이랄까 기자간담회를 못 본 사람들, 이 사람들은 키워드만 알고 그러면 이게 몇 바퀴를 돌아 트위터나 포털 같은 데서 그러면 문무일은 적폐청산 의지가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상황에 대해서 서울중앙지검에서는 공식적인 입장은 아니고요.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뉴스에 나옵니다. 신속하게 수사를 마무리하기 위해 노력하겠지만 시한을 정해놓고 수사하기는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나오고요.
이것을 절묘하게 묶어서 후속 기사가 땡땡땡 신문에서는 후속 기사가 이렇게 나옵니다. 문무일 검찰총장과 서울중앙지검 미묘한 식약차 갈등, 내부 갈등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꾸 자꾸 땡땡땡이라고 하시는데 그게 예, 뭐 저는 조스원인 줄 알았잖아요.
한겨레! 한겨레!
의도를 갖고 있다 이런 건 모르지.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문제는 단일대로 가면 좋아. 개혁도. 국민들도 한 70여 프로가 문재인 대통령 개혁 밀어주고 그걸 개혁하고 있는 주체가 검찰이다 보면. 근데 이게 묘하게 갈라치기를 해서 사람들이 애매한 어정쩡한 포지션에 갖다 놓는 거야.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문무일이니까 잘하겠지. 근데 어느 날 말하는 거 보면 최근에 김명수 대법원장도 약간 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럼 느낌적으로 아이 새끼가 개혁하라고 그 자리에 올려놨더니 씨발 역시 검찰은 검찰이네 이렇게 욕하게 된단 말이에요. 마치 문무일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뭔가 좀 거스르는 듯한 저항하는 듯한 느낌 같은 걸 주기 시작하면 이게 교묘하게 갈라치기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런 결과로는 안 갔으면 좋겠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문무일 검찰총장이 다른 발언도 했어요. 이 부분은 굉장히 좀 각종 언론들에서 지금 이게 지금 감춰지고 있는데 사실은 이 부분이 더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적폐수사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검찰총장이 얘기한 거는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뭐냐면 그 요즘 그 구속적부심에서 풀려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그거에 대한 질문을 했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로 워딩을 말씀을 드리면 검찰이 광의의 사법기관으로서 법률적 논쟁과 이의 제기는 충분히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법적 절차가 좀 더 명료한 기준에 따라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신체의 자유 제한에 대해 국민이 판단할 수 있을 정도의 명료한 메시지가 필요하다. 전문가들조차 어떤 경우에 제한, 복원될지 명확하지 않다면 민주주의 형법적 관점에서 부적절하다고 생각한다. 이것은요, 이 말이 중요한 이유는 사법부에 대해서 아주 신랄하고 굉장히 강도 높게 공격한 거예요. 이 말 자체가 사법부가 근거 없이 어떤 기준 없이 풀어줬다라는 것을 아주 강하게 비판한
그렇죠.
이거 초반에 그 장시호 씨 그 선고한 거, 예, 2년 6개월 나온 그 선고를 보면서도 이 지금 법원이 제대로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거 아닌가, 안 그러면 뭔가 내부적인 세력 싸움이 있나 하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거거든요. 지금 현재 사법부가 판결을 내리는 것을 보면 일반인의 입장에서 얼마든지 저는 주권자로서 비판할 수 있습니다.
예.
주권자의 입장으로서 보면 사법부가 지금 판결 내리는 것은 굉장히 정치적인 판결을 내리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어떤 시주에 따라서 이렇게 파도를 타고 판결을 내리고 있어요.
예. 지금 뭔가 이렇게 균형, 그 저울에 올려놓고 무게 재듯이 억지로 균형을 맞추려고 하는 듯한 느낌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검찰의 구형보다 장시호의 선고가 더 많이 나온 경우는 굉장히 이례적인 건데 그런 것들이 이제 받아들이기 나름으로는 그렇게 보인다는 거예요.
예. 예.
그냥 검찰 연맥이기. 지금 장시호가 얻은 이득이 얼마인데 지금 얘를 풀어주라 그래? 그러면서 이렇게 한번 서로 길들이기 한번 해보는 것 같은 느낌. 물론 이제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하에서는 자기들끼리 그런 짬짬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일정한 흐름에 타 있는 사람들 같으면 이게 사실은 특검이 수사했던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뭐 공소유지를 하고 있지만 사실상 검찰 세력이라고 보면 이런 면에서 봤을 때 그 문무일 총장의 이야기에는 하나가 더 있죠. 아까 사법부에 대한 이야기도 있지만 하나는 법으로 정확하게 지정해줘라 이런 것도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고 봐요.
그렇죠. 이게 일관성 있게 하라. 그러니까 문무일 총장이 얘기한 거는 맨 마지막 단락이 제일 중요합니다. 전문가들조차 어떤 경우에 제한 복원될지 명확하지 않다면 이게 방점이 찍힌 거예요. 일관되게 하라는 얘기예요. 당신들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당신 전문가들 맞지 않냐. 아니냐.